오늘 고기 사러 코스트코에 다녀왔어요. 매월 초에 코코 가서 냉동고기를 사와요. 수입 고기지만 저렴하고 양도 많고 맛도 생고기만큼은 아니지만요. 맛도 괜찮아서요. 주로 앞다리 목살을 사다 먹는데요. 이번엔 삼겹으로 사왔어요. 가격 때문은 아니고요. 요즘 날씨가 엄청 습하고 덥잖아요. 앞다리살이 엄청 두꺼워서 해동 시간이 길어지니까 그 사이 고기가 상할 수 있어서요. 금방 녹아서 소분할 수 있는 삼겹으로 사왔어요. 이렇게 덩어리를 사서 먹으면 한 달 먹어요. 매달 소, 돼지, 간고기도 샀는데 아직 소분해 둔 것이 남아서요. 아주 오랜만에 홍두깨를 샀어요. 텃밭에 자라는 얼갈이를 넣고 국을 끓여 먹으려고요. 오늘 사온 고기를 소분하려고 해요. 삼겹살이라 얇아서 그런지 집에 오는 사이 적당하게 녹았네요. 제가 사는 지역엔 코코가 없어서 천안으로 다니고 있어요. 자차로 왕복 백십 킬로미터. <laughs> 겁나게 멀죠? <laughs> 그래서 한 달에 한 번 가요. 한 달 먹을 걸 사오고요. 부족한 건 지역 마트에서 사요. 왜 그러냐면 지역 물가가 겁나게 비싸서요. 이렇게 왕창 사와서 아껴 쓰고 먹는 게 더 절약이 되더라고요. 이 정도면 괜찮죠? 고기 많죠? <laughs> 이젠 소고기도 소분을 해요. 홍두깨가 아주 아주 실합니다.
이 홍두깨는요, 살짝 얼렸다가 얇게 썰어서 육전을 해도 맛있고요. 적당히 썰어서 무 넣고 얼갈이 넣고 소고기 해장국 해 먹어도 맛있고요. 각종 국 찌개에 넣어도 아주 맛있어요. 또 장조림 해도 맛있고요. 양만 잘 조절해서 소분하면 이 인 기준 매일 먹을 때 이십 일 정도 먹더라고요. 처음에는 장조림을 하려고 샀었는데요. 양이 너무 많아서 국을 끓였는데 생각보다 부드럽고 맛있더라고요. 특히 소고기 해장국이 정말 맛있었어요. 그래서 몇 달 사서 해 먹었는데 너무 먹었더니 질려서 안 먹다가 텃밭에 얼갈이가 엄청 많아서 국 끓여 먹으려고 오늘 사왔네요. 이번에 두껍게 썰었더니 열 봉지가 나왔어요. 아주 비싼 고급 한우는 아니지만 저는 아주 만족하고 있어요.
그거 받았어.
음. 신랑이 고기도 길게 다시 썰어주고 칼집도 내줬어요.
그래? 응. 음악, 음악 부분에서 대상 받았어. 그 드라마가.
오늘 저녁은 삼겹살이에요.
우크라이나 애들이 해가지고. 그 다음부터.
고기 익어가는 소리가 너무 좋아요. <laughs> 전 어릴 때부터 고기 없으면 밥을 안 먹었다고. 그래서 제가 성격이 나쁘다고 엄마가 그랬어요. <laughs> 육식을 좋아하면 그렇다나 뭐라나. <laughs> 쌈 채소 준비를 못해서요. 김치에 싸 먹으려고 불판에 올렸어요. 김치는 노브랜드 포기김치예요. 가격 대비 괜찮은 김치예요.
봉지만 딱 자르면 될 것 같아.
이렇게 보니 고기보다 김치가 더 맛있어 보이네요. 묵은지는 아니고 적당히 익은 신김치인데요. 이렇게 먹으니 진짜 맛있었어요. 불판도 노브랜드 표예요. 고기 다 먹으면 밥 볶는 건 국룰이죠.
제가 코스트코 고기 영상을 찍은 이유는요, 우연히 에스엔에스에서 코스트코 냉동고기는 누가 사 먹냐고, 그래서 좀 욱한? <laughs> 제가 사 먹습니다. 네? <laughs> 수입 냉동이지만요, 아주 잘 먹고 있어요. 꼭 냉장 한우, 냉장 국산 돈육을 사 먹어야만 하는 건 아니잖아요. 그죠? 이런 건 누가 먹냐고 그래서 음, 좀 욱했던 <laughs> 그래서 겸사겸사 고기를 사온 김에 오늘 고기 영상을 올려요. 근데 영상이 너무 기네요. <laughs> 마지막 볶음밥까지 아주 맛있는 저녁 한 끼였어요.
도마녀라. 도마녀.
긴 영상 봐주셔서 너무 고맙습니다.
후리고스가 그 맛이 나가지고.